안녕하세요 여러분, 제 채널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은 모터사이클의 정수를 보여주는 아주 특별한 모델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이천이십오 년형 혼다 골드윙 트라이크입니다. 바이크를 사랑하는 분들이라면 아마 골드윙이라는 이름만 들어도 가슴이 설레실 텐데요. 이번 이천이십오 년형 트라이크 모델은 더욱 진화된 모습으로 돌아왔습니다. 편안함과 성능, 기술력 그리고 안전성까지 모두 갖춘 이 트라이크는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닌 진정한 투어링의 동반자입니다. 이천이십오 혼다 골드윙 트라이크는 기존 골드윙 모터사이클의 장점을 모두 계승하면서도 세 개의 바퀴로 새로운 주행 경험을 선사합니다. 트라이크 형식은 특히 장거리 주행이나 고령의 라이더 또는 안정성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분들에게 적합한 구조입니다. 두 개의 뒷바퀴 덕분에 저속 주행 시에도 탁월한 밸런스를 제공하며 정지 상태에서도 넘어질 걱정 없이 안정적인 주행이 가능합니다. 이러한 구조는 특히 주차, 유턴, 정체 구간에서 매우 유용하며 초보자들도 쉽게 다룰 수 있습니다. 심장이라 할 수 있는 엔진은 혼다의 자랑인 천팔백삼십삼 큐빅 센티미터 수평대향 육 기통 엔진입니다. 이 엔진은 부드러우면서도 강력한 토크를 제공하며 장거리 주행 시에도 전혀 부담이 없습니다. 약 백이십오 마력의 출력과 백삼십 파운드 에프티의 토크는 단순히 수치만으로도 인상적이지만 실제로 주행해보면 그 부드럽고 조용한 가속력에 누구나 반하게 됩니다. 여기에 혼다의 칠 단 듀얼 클러치 트랜스미션 디씨티 이 결합되어 수동과 자동 모드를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어 모든 라이더의 스타일에 맞는 주행이 가능합니다. 변속 충격이 거의 없는 이 시스템은 특히 장거리 주행에서 피로도를 크게 줄여줍니다. 이천이십오 골드윙 트라이크의 디자인 역시 눈길을 사로잡습니다. 미래지향적이면서도 클래식한 매력을 잃지 않은 외관은 공기역학적으로도 설계되어 고속 주행 시에도 안정감 있는 주행이 가능하게 합니다. 전면에는 대형 엘이디 헤드라이트가 적용되어 야간 주행 시 탁월한 시야를 확보할 수 있으며 사이드 패널과 리어 캐빈도 유선형으로 처리되어 공기 저항을 최소화했습니다. 뒷부분은 트라이크만의 구조를 고려하여 독특한 리어 휀더와 적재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특히 트렁크와 사이드 박스는 넉넉한 용량을 제공하여 장거리 여행 시에도 충분한 수납 공간을 보장합니다.
기능적인 면에서도 이천이십오 골드윙 트라이크는 최신 기술을 아낌없이 담았습니다. 칠 인치 티에프티 디지털 디스플레이는 내비게이션, 오디오, 전화, 차량 상태 정보 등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도록 구성되어 있습니다. 애플 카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모두 지원하여 스마트폰과 완벽하게 연동되며 블루투스 연결을 통해 무선으로 음악 재생이나 통화가 가능합니다. 오디오 시스템은 혼다에서 새롭게 튜닝한 고음질 스피커가 탑재되어 있어 헬멧을 착용한 상태에서도 또렷한 사운드를 즐길 수 있습니다. 서스펜션 시스템 역시 주목할 만합니다. 전면에는 듀오레버 형식의 독립 서스펜션이, 후면에는 트라이크 전용으로 튜닝된 독립 서스펜션이 적용되어 노면 충격을 효과적으로 흡수합니다. 이런 구조 덕분에 울퉁불퉁한 도로나 고속 주행에서도 승차감이 매우 뛰어납니다. 브레이크 시스템은 에이비에스를 기본으로 탑재하고 있으며 세 개의 바퀴 모두 디스크 브레이크가 적용되어 제동력도 우수합니다. 또 하나의 장점은 후진 기어가 탑재되어 있다는 점인데요. 무게가 상당한 이 트라이크를 후진할 때 큰 도움이 됩니다. 혼다는 라이더의 안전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이천이십오 골드윙 트라이크에는 traction control, hill start assist, 타이어 공기압 모니터링 시스템, 티피엠에스 등 다양한 안전 보조 장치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특히 traction control은 미끄러운 노면에서도 안정적인 출발과 주행을 도와주며 hill start assist는 언덕길에서 밀림없이 출발을 지원합니다. 이러한 기능들은 초보자뿐 아니라 베테랑 라이더에게도 큰 도움이 됩니다. 탑승자 편의성을 위한 부분도 잘 설계되어 있습니다. 넓고 푹신한 시트는 장시간 주행에도 피로감을 최소화하며 운전석과 동승자석 모두 열선 기능이 적용되어 추운 날씨에도 따뜻한 주행이 가능합니다. 또한 발받침대와 팔걸이의 위치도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최적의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옵션으로는 전동 윈드스크린, 안개등, 시트 쿨링 기능 등도 선택할 수 있어 사용자의 취향에 맞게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합니다. 연비는 이와 같은 대형 바이크 치고는 상당히 효율적입니다. 복합 연비는 약 십오에서 십칠 킬로미터 수준으로 연료 탱크는 이십일 리터로 설계되어 있어 한 번 주유로 삼백 킬로미터 이상 주행이 가능합니다. 이는 장거리 투어링에 있어서 매우 큰 장점이며 도로 위에서 자주 멈춰야 하는 불편함을 줄여줍니다. 마지막으로 가격에 대해 말씀드리자면 이천이십오 년형 혼다 골드윙 트라이크의 가격은 트라이크 전환 방식에 따라 달라지지만 기본 골드윙 디씨티 모델 기준으로 약 이만 팔천 달러, 미국 기준, 부터 시작하며 정식 트라이크 컨버전이 포함된 모델은 대략 사만 달러, 오만 달러 사이에서 형성됩니다.
물론 이는 옵션과 커스터마이징 수준에 따라 달라지므로 실제 구매 시에는 딜러와의 상담이 필요합니다. 정리하자면 이천이십오 혼다 골드윙 트라이크는 진정한 럭셔리 투어링을 원하는 라이더를 위한 최고의 선택입니다. 고급스러운 디자인, 첨단 기술, 강력한 엔진, 탁월한